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원과 부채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 오른쪽 그림은 조선시대의 길이고거이다. 길이고거는 일, 이를 갈 때마다 나무 인형이 북을 쳐서 자동으로 거리를 알려주는 수레이다. 지름의 길이가 약 일 미터인 수레바퀴가 열 번 회전하면 길이고거는 약 몇 미터 이동하는지 알아보자. 자, 그러면 조선시대 때 수레바퀴의 굴러가는 횟수를 측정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장치를 길이고거라고 하죠. 이 길이고거는 지금의 자동차 계기판에 나오는 거리 측정 장치의 원리와 같습니다. 길이고거라는 것은 한자로 기록할 기자, 거리 리자, 북고자, 수레 거자, 거리를 기록하는 북을 실은 수레라는 뜻이 되겠죠. 길이고거. 그러면 원에서 지름의 길이에 대한 원주의 비율인 원주율은 원의 크기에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고, 원주율이라는 것은 원의 둘레의 반지름에 대한 비율을 원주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항상 일정하고 그 값은 약 삼 점 일사이다. 따라서 앞의 길이 고거는 수레바퀴가 열 번 회전할 때 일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십, 이때 일은 반지름, 삼 점 일사는 원주율, 십은 수레바퀴의 회전수. 그러면 이 수레바퀴가 굴러간 거리가 삼십일 점 사 미터라는 거죠. 그래서 이동한 거리를 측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주율은 삼 점 일사일오구이육오삼오팔 땡땡땡과 같이 소수점 아래 숫자가 한없이 계속되는 수이다. 원주율은 기호로 파이와 같이 나타내고 파이라고 읽는다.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원주와 넓이를 파이로 사용해서 나타내면 원주 L은 이 파이 R로 넓이 S는 파이 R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원주 L과 넓이는 L은 이 파이 R에서 반지름이 삼이므로 육 파이가 되고 원의 넓이 S는 파이 R 제곱에서 반지름이 삼이니까 삼의 제곱은 구, 따라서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문제 삼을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원의 원주와 넓이를 파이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자, 원주 L은 조금 전에 식처럼 이 파이 R, 반지름이 오라 그랬죠. 그러면 이, 오, 십 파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원의 넓이 S는 파이 R 제곱, R이 오니까 오의 제곱을 하면 이십오 파이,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한 원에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각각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므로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비례식을 써서 L 대 이 파이 R은, 즉 호의 길이 L 대 원의 둘레 이 파이 R은 호의 중심각 대 원의 중심각 삼백육십에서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 원의 넓이와 호의 넓이는 호의 넓이 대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은 호의 중심각 X 대 원의 중심각 삼백육십을 해서 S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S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식들은 잘 기억해 두어야 되겠습니다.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 L과 넓이 S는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 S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 자, 이것은 둘 다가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기 때문에 원의 중심각 삼백육십에 대한 호의 중심각 X의 비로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예제 일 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이 파이 R, 이 파이 반지름이 십이죠. 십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 자, 계산을 하면은 삼백육십분의 육십은 육분의 일이죠. 또 약분을 하면 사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사 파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호의 넓이 S는 파이 R 제곱, R이 십이이므로 십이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역시 중심각의 크기 육십이 되겠죠. 정리를 하면 역시 삼백육십분의 육십은 육분의 일이 되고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인데 이런 계산을 할 때는 그냥 십이 곱하기 십이로 해서 십이와 육을 약분하면 이가 되고 이 곱하기 십이이므로 이십사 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문제 사 번은 다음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이 파이 R, R이 구니까 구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 삼백육십분의 팔십. 계산을 하면 사, 구, 삼십육, 사, 이, 팔. 그러면 이 파이 곱하기 이니까 사 파이가 되겠죠. 단위는 센티미터. 호의 넓이 S는 파이 R 제곱, R이 구니까 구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의 크기. 정리를 하면 역시 구의 제곱은 구 곱하기 구가 되고 사, 구, 삼십육, 사, 이, 팔, 이, 구, 십팔, 십팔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 번도 마찬가지로 L은 이 파이 R, R은 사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이백이십오. 계산을 하면 사, 구, 삼십육, 구로 나누면 구, 이, 십팔, 사십오가 남죠. 오, 구, 사십오, 이십오가 되죠. 또 약분하면 오, 이십오, 이, 오십. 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오가 남죠. 오 파이 센티미터. 자, 호의 넓이 S는 파이 R 제곱, R이 사니까 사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이백이십오. 역시 계산을 하면 사의 제곱은 사 곱하기 사니까 사, 구, 삼십육, 또 구십분의 이백이십오는 좀 전에 계산한 것처럼 지우면 십분의 구, 이, 십팔, 오, 구, 사십오, 십분의 이십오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오로 나누면 이, 오, 이가 되어서 십 파이가 되겠죠. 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 문제 오 번은 오른쪽 그림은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부채꼴 모양의 피자이다. 이 피자의 넓이가 백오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일 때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우리가 구하려는 중심각의 크기를 X도라고 하면 넓이 백오십 파이는 어떻게 해서 나왔느냐 하니까 파이 R 제곱, 반지름이 이십이니까 이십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의 크기 X. 이것을 계산을 하면 되겠죠. 백오십 파이는 사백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
정리를 하면 사십하고 삼백육십은 구가 되죠. 그래서 십오 곱하기 구가 되겠죠. 따라서 x는 구 일은 구, 오, 구, 사십오, 백삼십오 도가 되겠죠. 각도니까. 다음은 반지름의 길이와 호의 길이를 이용하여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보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L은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의 크기 X, S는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이므로 호의 넓이 S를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로 나타내고 이것을 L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분의 일 알 곱하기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로 나타내면 바로 괄호 안의 값이 호의 길이 L과 같으므로 이분의 일 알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호의 길이가 L인 부채꼴의 넓이 S는 이분의 일 알엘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문제 육 번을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이고 호의 길이가 십이 파이 센티미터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면 넓이 S는 이분의 일 알엘로 나타낼 수 있겠죠. 반지름과 호의 길이를 알 경우에 팔 곱하기 십이 파이가 되어서 육, 팔, 사십팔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두 번째, 반지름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이고 넓이가 사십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호의 넓이를 이용해서 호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면 넓이에 관한 식 이분의 일 알엘, R은 반지름, L은 호의 길이니까 L이라고 하고 넓이가 사십오가 나오므로 사십오 파이라고 하면 L을 여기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약분하면 오엘, 따라서 L은 사십오 파이 나누기 오니까 L equal 오분의 사십오 파이가 되어서 구 파이가 되겠습니다. 구 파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원과 부채꼴에서 부채꼴의 넓이와 호의 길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